이번 강좌에서는 유닛의 무기 구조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유닛은 Rules MD i9에 있고 주무기와 보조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기에는 발사체가 있는데 발사체는 무기를 사용하면 발사되는 물체입니다. 발사체 이미지는 Art MD i9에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주무기에 탄두도 연결되어 있는데 탄두에는 폭발 범위나 폭발 효과 등을 답니다. 폭발 효과는 역시 Art MD i9에서 다룹니다. 그리고 무기를 발사할 때 나는 소리인 발사음은 Sound MD i9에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기를 발사할 때 나오는 효과는 애님이라고 하는데 Art MD i9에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.